이쪽에 15번 볼게. 아, 요거의 본질이 뭐냐? 이 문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헐, 이거야. 봐. 1리터로 15km를 갈 수 있다라는 거야. 됐어? 돼? 그 아이에 60리터가 들어있다는 거 됐죠? 다시 1리터로 15km를 가는데 60리터 돼. 자, 휘발유의 양은 남아있는 휘발유 양이야. 얼마큼 달렸어? Xkm 달렸대. 중요하다. 그러니까 일단 60에서 빼야죠. 그죠? 봐봐. 여기서 중요하단 말이야. 여기서. 여기 Xkm인데, 자, 1리터로 15km 달리면 1km 달릴 때는 얼마니? 그치. 15분의 1리터가 달리겠네. 15분의 1리터. 1km에서 뭐야? 15km가 됐을 때만 반드시 약분돼가지고 막 1리터가 들잖아. 이게 중요하다고. 1리터에 15km를 1km당, 그지? 이거 X로 갈 거니까. 아, 알아들었으면 좋겠는데. 다시 이것만 하면 끝난 거야. 이게 시험 나올 거야. 1리터에 15km를 가는데, 근데 현재 60리터가 있대. Xkm 같대. Xkm. 여기 봐라. 15분의 2지 봐라. 봐. 15km를 가면 어떻게 돼? 15 곱하기 15 하면 약분돼가지고 어떻게 돼? 1리터 쓴 거지, 그때서야. 이게 중요하다고. 1리터는 15km를 가면 1km는 뭐야? 15분의 1을 줄겠지. 이걸 쓰는 게 중요하다, 이게. 알겠냐? 자, 그럼 뭐라 했어? 일단 식은 구했고요. 남아있는 휘발유용이 30이래. 그러면 30은 60-x 곱하기 15분의 1, 그지? 봐, 무슨 얘기야? 15km 가면 1리터 쓰고 30km 가면 2리터 쓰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거 꼭 확인해 봐야죠. 이거 중요하다. 갑시다. 그럼 뭐가 내가 넘어가면 뭐가 돼? 15분의 1x는 뭐야? 이렇게 넘어가면 뭐야? 30이죠? X는 뭐가 돼? 양쪽에 15 곱하면 30 곱하기 15니까 뭐가 돼? 450km. 그죠? 되게 많이 가야 되잖아. 15km당 1리터 드는 거니까. 그죠? 이게 중요하다고. 이거 중요하다고. 이거 중요하다고. 이 식 중요하다고. 됐어? 그래서 결국 450km를 가야만 30리터를 쓴 거지. 되냐?